근데 지금 white body가 이렇게 공개가 되고 있는데요. White body를 보여준다는 것은 어, 이 차의 white body에 그렇게 신경 많이 썼고 그리고 공들였다는 얘기겠죠. 그리고 많이 좀 봐주길 바란다, 나 자신 있다, 이런 얘기겠죠. 여기 보면 실제로도 굉장히 많은 부분이 눈에 띕니다. 여기 그, 어, 레이저 용접이 된 부분이 저렇게 지렁이처럼 생긴 저 부분이 다 레이저 용접이에요. 레이저 용접으로 만든 부분이 굉장히 눈에 많이 띄고요. 어, 용접점이 굉장히 많아졌습니다. 이 판 용접도 용접점들이 굉장히 늘어났어요. 접착제를 사용한 부분도 굉장히 많이 눈에 띄네요. 없어요. 더블유 십일 형태와 굉장히 비슷한 multi-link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보면 그런 것들도 눈에 띄고 주행 성능에 대해서 그만큼 신경을 많이 썼다는 것도 볼 수가 있어요. 저 서스펜션 마운트 같은 경우는 어, 알루미늄 주조를 이용했습니다. 철이 아니고 알루미늄을 사용한 부분이죠. 아우디라든지 이런 차들과 마찬가지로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안쪽을 보면 이런 식으로 되어 있죠. 안쪽에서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찍어서 만든 게 아니라 알루미늄으로 만들고 있습니다. 나중에는 이게 플라스틱이 된다고 하네요. 알루미늄이다 보니까 여기 리벳으로 이렇게 박아서 넣은 것들을 볼 수가 있어요. 이 부분은 사실 리벳으로 하나씩 이렇게 찍어서 만든 겁니다. 그러니까 용접을 한 게 아니라 철과 알루미늄을 이렇게 묶어 놓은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타이어를 잘라 놓는 경우는 많지 않은데 타이어를 잘라놨어요. 그 이유는 뭐냐? 이 타이어를 보라는 게 아니고 이 휠을 보라는 거예요. 휠 가운데 이렇게 구멍이 뚫려 있죠. 휠 가운데 구멍 뚫는 경우는 어, 중공 타이어라고 여기서 현대차는 얘기를 하고 있는데, 저 가운데 있는 구멍이 어, 타이어에서 오는 소음을 효과적으로 차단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을 갖고 있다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어, 변속기에서 이어지는 것이 프로펠러 샤프트를 통해서 뒤쪽으로 가고 뒤쪽에서 이제 디퍼런셜을 통해서 양쪽으로 이어지는데요. 이게 그 어, Tranfer case라고 하는 겁니다. Transfer case에서 뒤쪽으로 보내는 토크, 그리고 앞으로 가는 그 토크를 이렇게 분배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백팔십 도 꺾어서 앞으로 다시 보내는데, 그게 모든 토크를 오십 대 오십으로 보내는 게 아니고 후륜구동 위주였, 위주였다가 필요에 따라서 앞으로 조금씩 토크를 보내는 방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클러치가 있어서 클러치로 앞으로 얼마를 보낼지를 그걸 전자제어적으로 만드는 거죠. 마그나가 제공을 하고 있는데요. 현대차는 자체적으로 만들었다고 하지만 사실은 마그나에서 비엠더블유 엑스드라이브와 똑같은 시스템을 현대차에도 납품을 하고 있는 거예요. 사실 현대차는 비엠더블유와 같은 시스템이다 이렇게 얘기하면 오히려 더 좋을 것 같긴 한데, 어쨌든 현대차 입장에서는 자체 제작이라는 걸 또 강조하는 회사다 보니까 굳이 그걸 자체 제작 아니면 뭐 마그나와 공동 제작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저기 엠디피에스 같은 것이 저기 밑에 있는데요. 엠디피에스라는 건 현대차가 그냥 만든 말이에요. 그 전까지만 해도 엠디피에스가 아니라 이피에스라는 말을 썼죠. Rack 타입이라고 하는, rack 타입 중에서도 디피 타입과 벨트 타입이 있는데 그 중에서 벨트 타입, 그러니까 비엠더블유하고 같은 형태의 어, 엠디피에스입니다. 어, 그래서 이런 엠디피에스를 이용하게 되면 노면, 노면의 어떤 피드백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훨씬 더 유리하고 훨씬 더 예리한 핸들링이 가능하기 때문에 그 핸들에 갖고 있는 그 토크도 훨씬 더 충분해지기 때문에 어, 이런 것이 훨씬 더 호평을 받고 있고 비용도 더 비쌉니다. 공급업체가 이제 만도인데요. 어, 만도 같은 경우는 회사의 주가까지 크게 영향을 받고 있는 그런 상태라고 합니다. 이 차 엠디피에스 말고도 만도가 나, 납품하는 부분이 많은데 에이다스라고 하는 그 adaptive cruise control이라든지 아니면 핸들을 스스로 어느 정도 조향해주는 그런 기능까지 만도에서 납품하고 있어서 어, 만도가 수혜를 입고 있다는 기사도 많이 볼 수가 있네요. 어제는 지금 white body만 놓고 봤을 때도 이 차가 예전의 그런 현대차하고는 전혀 다른 예사차가 아니다라는 느낌이 드는 그런 차로 볼 수가 있겠습니다. 끝!